안녕하세요. alex.scent 알렉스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하우스들은 많지만 정말 좋아하는 하우스를 꼽으라면은 로자를 빼먹을 수가 없는데요. 이 로자라는 하우스 자체가 국내에 없기도 하지만 제 국내에서 찾아볼 수 있는 재미로 보는 거긴 하지만 향수 계급도라는 그런 차트가 있는데 거기서 항상 맨 위에 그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좀 더 많은 분들이 환상을 가지고 있는 그런 하우스이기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로자의 향수들을 참 좋아하는데요. 일단 가격이 비싼 거를 떠나서 이제 로자 하우스만의 그 매력, 향수가 블렌딩 자체가 굉장히 잘 되어 있기도 하지만 향을 맡으면 맡을수록 그리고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느껴지는 게 많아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런 하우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로자의 향수들 중에서 탑 파이브를 한번 선정해 보았는데요. 제가 어, 로자의 향수들이 뭐 워낙 많기도 하고 또 단종된 것도 있어서 이 리스트를 어떻게 짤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제가 맡아본 향수들 중에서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최고의 향수 다섯 가지를 선택을 하였는데, 여성 향수들 같은 경우에도 정말 제가 좋아하는 향수들이 많아요. 뭐 예를 들어서 아흐람이나 투란도트, 엘릭서, 오십일, 이니그마, 뿌르펜 뭐 이런 거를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 이런 것들은 어 그래도 제가 뿌리기보다는 좀 더 맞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직접 뿌리기 좋아하는 향수들 위주로 이제 선정을 해봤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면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모든 로제 향수들을 맡아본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맡아본 거 위주로, 그리고 좀 더 제가 좀 더 많이 사용하는 향수 위주로 이제 선정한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먼저 오 위로는 이 향수는 제 시그니처 향수예요. 너무나 사랑하는 향수인데 이 향수는 이제 다른 기존의 로자 향수들보다는 조금 더 가벼우면서 다가가기 쉬운 점이 좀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물론 더 훌륭한 향수도 많지만 제치고 오 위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로제의 엘리시움 퍼퓸 코롱입니다. 아, 이 향수 진짜 너무나 너무나 좋아하는 향수죠. 많은 분들께서 이 향수는 그냥 어, 블루 계열의 향수다, 생각보다 유니크하지 않다고 많이 평가를 하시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어, 로자가 가지고 있었던 기존의 클래식한 듯한 느낌, 어떻게 보면 올드한 느낌이죠. 올드한 느낌에서 조금 더 젊, 젊고 좀 더 가볍고 좀 더 fresh하게 다가간, 그럼 약간 접근을 바꾼 그런 향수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로자의 향수들 중에서 어 조금 어떻게 보면 기념비적인 향수라고도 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물론 블루 계열 특유의 느낌이 있긴 하지만 그 로자 특유의 굉장히 고급스러운 듯한 느낌으로 또 표현이 된 점도 상당히 마음에 드는 그런 향수예요. 이 향수는 제가 워낙 뭐 많이 소개를 했었어서 이 영상에서는 정말 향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top note 같은 경우는 이제 자몽에 팡 터지는 향으로 시작을 해서 타임, 아르테미시아 등 허브류의 느낌이 나는데 상당히 깔끔한 느낌으로 경쾌하면서 활기찬 에너지를 또 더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향이 조금 더 복잡해지는데 우디함도 더해져가지고 전체적으로 상당히 향이 깔끔하면서 모던한 느낌이 강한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밝고 fresh한 듯한 느낌은 juniper, 그리고 pinkberry의 느낌으로 이제 잔향까지 쭉 이어가게 되면서 마지막으로는 이제 ambergris의 이제 musky한 향이 전체적인 향을 싹 감싸주면서 또 굉장히 sensual한 느낌을 주는 게 이 향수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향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단점으로 꼽으시는 게 지속력을 꼽을 수가 있는데, 제 피부 기준으로는 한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지속이 됩니다. 물론 top note에서 middle note까지 이제 변화가 상당히 짧고, 그 top note에서 있었던 약간 강렬한 그 자몽에 펑 터지는 듯한 느낌이 빨리 사그라들기 때문에 middle note부터 잔향까지는 좀 생각보다 잔잔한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향이 좀 안 느껴지신다고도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이게 향을 자세히 맡아보, 맡아보시면은 그 은은한 musky함이 계속 나는 게 정말 좋습니다. 네. 그래서 지속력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제 기준으로는 그렇게 실망스럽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확산력도 이제 이 엘리시움이 세 가지가 있죠. 파퓸 코롱, 파퓸 오 인텐스가 있는데 그 중에서 확산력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파퓸 코롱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세 가지 버전 중에서도 제가 이 버전을 가장 좋아하는 게, 파퓸은 어 물론 향이 좀 더 컴플렉스하고 조금 더 유니크해지고 조금 더 오래 지속되긴 하지만 그 엘리시움 그 특유의 약간 그 fresh하면서 경쾌한 에너지, 그런 게 조금 부족하다고 느껴져서 저는 이 파퓸 코롱을 제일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향수 같은 경우에는 음, 로자의 첫 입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향수로 로자라는 하우스를 판단하기에는 조금 힘든 게, 어, 로자의 다른 향수보다는 굉장히 모던하고 굉장히 젊은 느낌입니다. 다른 로자 향수들은 정말 어렵고 약간 컴플렉스하기도 하지만 어, 약간 올드하다고 느끼는 부분이 좀 많을 때가 있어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양날의 검인 것 같아요. 이제 로자라는 하우스에 입문하기는 좋으나 약간 로자 자체의 느낌은 조금 덜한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도 이제 로자의 첫 향수를 어떤 걸 고민하신다면은 저는 어, 당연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남자 향수로 되어 있긴 하지만 생각보다 여성분들이 뿌리셔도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멋진 향을 가지고 있으니까 기회가 되신다면은 꼭 시향해 보시길 바랄게요. 엘리시움 파퓸 코롱 오 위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사 위로는 엘리시움과 함께 또 저의 또, 또 다른 시그니처 향수입니다. 바로 벌링턴 일팔일구입니다. 이 향수는 이제 엘리시움보다 조금 더 로자의 느낌이 많이 가지고 있는 향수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더 클래식한 듯한 느낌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로자 향수들에 비해서는 상당히 모던한 편이고 좀 다가가기 쉬운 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엘리시움과 기존 로자의 향수들의 딱 그 중간 지점, 그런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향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향수는 또 제가 마음에 드는 게 밸런스가 정말 상당한 향수라고 생각이 들어요. timeless 하면서 모던한 듯한 느낌? 딱 그, 그것도 중간에 위치한 향수라서 그런 밸런스도 상당히 좋다고 생각드는 향수입니다. 이 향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첫 느낌 같은 경우에는 자몽의 느낌으로 시작을 하는데, 엘리시움은 팡 터지는 그런 자몽의 향이 있었다면은 이 벌링턴 같은 경우에는 물론 자몽의 그 시트러스의 밝고 경쾌한 듯한 느낌이 있지만 그 뒤로 민트의 향이 정말 강하게 옵니다. 이 민트의 향이 이 향수의 약간 top note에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데, 이 향수가 middle note랑 base note 가면은 생각보다 무게감이 있는 향수예요. 약간 럼과 tobacco도 있고 발사믹한 듯한 느낌도 있는 그런 향수인데, 그런 거를 막 너무 무겁지 않게 민트가 첫 스타트를 굉장히 활기차게 시작을 해주면서 또 에너지를 더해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뒤로 약간 살짝 spicy한 듯한 느낌이 올라오게 되는데요. 이 향수에서 가장 큰 호불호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이제 cumin, cumin의 향이 이제 올라옵니다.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저는 cumin을 그렇게 호-, 어, 싫어하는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거슬린다고 느끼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 향조라는 게 사람마다 어떻게 느끼는지가 다르기 때문에 cumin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아니면 spicy한 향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이게 굉장히 강하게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이 cumin의 향이 조금 사그라들긴 한데 top note인 만큼 조금 강렬한 인상을 줄 수도 있겠다는 좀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서 시향할 때 이제 cumin이 이제 올라오겠구나 라고 생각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향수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top note보다는 조금 더 잔향이 좋은 향수예요. 물론 top note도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긴 하지만 잔향이 진짜 약간 미쳤습니다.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약간 그 benzoin의 발사믹한 듯한 느낌도 있고 그 캐시미어 우드의 약간 silky한 woody향, 그러면서 musky한 향이 전체적인 향을 쫙 감싸주긴 하는데, 그 중에서 약간 그 약간 숨겨져 있는 킥이 있다면은 럼과 tobacco예요. 럼과 tobacco의 향이 강하진 않습니다. 이 럼과 tobacco가 들어가 있어서 약간 어 약간 boozy하겠다라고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 향이 생각보다 boozy하진 않아요. 근데 그렇다고 아예 boozy한 느낌이 없는 건 아닙니다. 그 엄청 아래에서 잔잔하게 깔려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기존의 약간 citrus woody musky 계열의 향수라기보다는 조금 더 컴플렉스함을 가지고 있고, 그렇다고 이게 막 너무 boozy하고 sensual한 느낌으로 떨어지는 것도 아닌 상당히 모던하면서 약간 깨끗한 느낌이 있으면서 그런 sensual함도 겸비한 느낌이기 때문에 딱 벌링턴 아케이드라는 약간 timeless한 컨셉에 잘 맞는 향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 이 밸런스랑 그리고 또 블렌딩도 상당히 훌륭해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로자의 향수예요. 이 향수에 또 참고할 만한 포인트가 있다면은 제가 느끼기에는 이십 대 분들도 물론 뿌리실 수도 있지만 좀 더 삼십 대 분들에게 어울리는 향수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속력과 확산력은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은 편이라서 언제 뿌려도 이제 성능만큼은 확실한 그런 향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향, 보틀, 성능까지 모두 다 갖춘 약간 육각형의 향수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제, 이 향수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향수로 어, 향수 월드컵에서도 사실 일 등을 했었던 향수이죠. 근데 왜 로자 향수에서 사 위로 선정을 하였냐면은, 물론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향수이기는 하지만 약간 호불호 포인트가 많다고도 좀 생각이 들었고, 기존 로자의 느낌이 그래도 완전히 녹아져 있는 향수보다는 조금 더 접근성이 좋은 향수이기 때문에 사 위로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 향수는 이제 여성분들이 뿌리셔도 정말 멋진 향수예요. 그래서 그 부분도 참고해 주셔서 어, 이 향수는 꼭 이제 시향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엘리시움 다음으로 시향할 향수를 찾는다면은 저는 벌링턴을 무조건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호불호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어, 블라인드로 구매하시기보다는 어, 이게 아마 디스커버리 세트에 들어가 있을 거예요. 디스커버리 세트로 먼저 경험을 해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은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cumin 향이 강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이게 계속 맡다 보면은 그 매력이 있어요. 이 향, 이 벌링턴은 맡으면 맡을수록 더 많은 노트가 느껴지고 그 레이어를 하나하나씩 그 경험해보는 네, 그런 느낌이 있는 향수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꼭 시간을 들여서 여러 번 다른 환경에서 한번 착향을 되게 길게 해보시는 거를 좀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삼 위로는 로자가 정말 잘 만드는 향수들이 있는데 바로 오드 향수들이에요. 오드 향수들을 정말 잘 만드는데 그 중에서도 어 제가 정말 좋아하는 향수이면서 되게 재밌는 향수입니다. 바로 로자의 스위티 아우드입니다. 이 향수는 이제 처음에 이름을 들었을 때 Sweety Oud, 달콤한 아우드라고 해서 어, 오드가 뭐 달콤한 느낌인가 보다라고 생각했는데 이 향수는 구어망드 향수예요. 약간 어떻게 보면은 이름이 약간 misleading 하긴 한데 제가 느끼기에는 구어망드 향수입니다. 그래서 어, 이게 오드 향수인가 구어망드 향수인가 이렇게 모르겠는데 이 향수의 설명을 들어보면은 이 향수는 구어망드 향수가 맞고 약간 그 로자의 그 조향사의 의도가 굉장히 선명하게 또 녹아져 있는 향수라서 네, 제가 굉장히 좋은 향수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향수입니다. 이 향수의 이제 가장 큰 매력 포인트는 페이스트리 accord예요. 뭐 오드가 들어있긴 하지만 오드의 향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고 페이스트리 accord가 메인 포인트입니다. 이 페이스트리 accord는 이제 구, 이 향수가 구어망드 향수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구어망드 향수들이 보통 하면 굉장히 달콤한 케이크나 아니면은 뭐 초콜릿, 바닐라 이런 느낌으로 풀어가는 반면 이 향수는 약간 어, 고급스러운 제과의 느낌, 약간 페이스트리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향수예요. 어, 제가 느끼기에는 어, 아몬드 크로아상 아니면 크로아상 같은 그런 페이스트리, 파이, 뭐 베리류가 들어간 파이 이런 느낌의 구어망드 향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과하지 않게 약간 되게 고급스럽게 달콤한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laughs> 네, 다른 구어망드 향수보다 이 향수를 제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 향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앞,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페이스트리 accord, 약간 고소하면서 약간 버터의 느낌, 그러면서 빵의 느낌이 있기는 한데 거기서 그 뒤로 약간 스파이시한 느낌이 올라옵니다. 근데 이 스파이시한 듯한 느낌이 벌링턴의 스파이시한 느낌보다는 조금 더 약해요. 향이 전체적으로 따스하게 약간 몸을 녹아, 녹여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으면서 또 sensual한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향수의 오드가 이름에도 들어가긴 하지만 오드의 느낌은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상당히 모던한 오드이고 animalic함은 뭐 거의 없는 조금 더 오드의 크리미함이 많이 강조된 그런 향수입니다. 그래서 페이스트리 accord와 함께 그 크리미한 오드의 느낌이 느낌, 그러면서 약간 깊고 어두운 듯한 느낌이 살짝 깔려있는 그런 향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향수는 맡을 때마다 어떻게 오드로 이런 느낌을 표현했을까 정말 감탄을 지어내게 만드는 그런 향수입니다. 아, 진짜 미쳤네요. 그 이 향수가 원래 이제 구어망드 향수인 만큼 가을 겨울에 잘 어울리는데 요즘 본격적으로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 다시 맡아보니까 진짜 미쳤습니다. 너무 좋아가지고 약간 몸이 녹아버릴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이에요. 특히 제가 정말 마음에 드는 거는 이 달콤함이 과하지 않다는 거, 그 적절한 밸런스가 정말 정말 좋습니다. 네, 진짜 좋네요. 지속력과 확산력 같은 경우에도 비스트 모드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좋고, 호드백도 정말 많이 들었던 향수예요. 특히 쌀쌀한 날씨에 뿌리면은 어, 향 너무 좋다고 많이 들었었던 향수라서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향수입니다. 그래서 좀 더 본격적인 로자의 느낌을 느껴보고 싶으시다면은 어, 이거 꼭 맡아보시길 바랄게요. 저랑 취향이 비슷하시다면은 거의 무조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스위티 아우드 너무너무 추천드리면서 삼 위로 선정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 위로는 이것도 또 다른 오드 향수인데, 제가 생각하기엔 로자가 가지고 있는 오드 향수 중에서는 이게 최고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 향수는 장미 오드 조합인데, 장미 오드 조합이 뭐 워낙 좋은 조합이라서 많은 향수들이 있지만 제가 맡아본 장미 오드 조합 중에서는 최고의 일 등이라 향수라고 생각이 듭니다. 바로 엠버 아우드입니다. 엠버 아우드 진짜 아 좋습니다. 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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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아, 이 향수의 이제 top note 같은 경우는 이제 시트러스한 느낌으로 이제 밝게 시작을 하면서 장미의 향이 느껴지는데, 장미의 향이 굉장히 화사하기도 하지만 정말 화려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뒤로 자스민의 향이 올라요. 장미 자스민도 많이 쓰이는 조합이죠. 자스민은 white floral 향수인 만큼 narcotic한 듯한 느낌, 굉장히 sensual한 듯한 느낌도 있지만 굉장히 풍성한 볼륨감, 그러면서 부드러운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장미가 가지고 있는 그런 화사한 느낌을 극대화, 극대화시키는 그런 서포트 역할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향을 딱 처음 맡았을 때 굉장히 풍성한 플로럴의 느낌이 확 쏟아지는 게 느껴져요. 그러면서 약간의 파우더리함도 느껴지기는 하는데, 이 파우더리함이 어 약간 호불호 포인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파우더리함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게 크게 다가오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앞에 장미향은 화사하고 정말 고급스럽고 좋은데, 이 파우더리함이 어 저는 고급스럽다고 느끼지만 약간 클래식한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약간 올드한 듯한 느낌으로 충분히 받아실 수 있는 그런 호불호 포인트라고 생각이 드니까 이거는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 뒤로 많이 느껴지는 향이 이 향수의 또 메인 포인트이자 이것도 킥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무화과의 향.
아, 무화과 향이 깜짝 놀랐었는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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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합이 좋습니다. 무화과가 가지고 있는 그 lactonic 듯한 느낌, 우유 같은 느낌이라고 하죠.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그 은은한 달콤함이 장미랑 조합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장미가 가지고 있는 그런 화사하면서 약간 그 장미 잎의 그 보들보들한 듯한 느낌, 요런 거를 무화과의 그 달콤하면서 부드러운 듯한 느낌이 잘 서포트를 해주면서 어떻게 보면 약간 실크 같은 느낌, 매끈한 보들보들함, 약간 사틴 같은 듯한 느낌으로 표현을 해주는데 그 질감이 정말 표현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뒤로 올라오는 그 오드의 향, 오드가 여기서도 약간 크리미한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런 부드러운 느낌과 정말 잘 어울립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참고해 주실 점은 어, 오드의 향이 sweety 아우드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animalic한 듯한 느낌이 있어요. 장미도 이제 보면 보시면은 약간 그 꼬릿꼬릿한 듯한 느낌, 이런 게 약간 있는데 이 엠버 아우드에 있는 오드도 그 약간 animalic함에 약간 그 꼬릿꼬릿함이 살짝 더해져서 그 장미의 느낌으로 좀 승화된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animalic함이 없는 거는 아니라는 점은 이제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그러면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향이 또 굉장히 풍성해지고 조금 더 컴플렉스해지게 됩니다. 약간 스파이시한 듯한 느낌, 약간 샤프란의 그런 고급스러운 웜 스파이시한 느낌도 느껴, 느껴지고 약간 benzoin의 발사믹하면서 달콤한 듯한 느낌. 그래서 top note는 약간 시트러스 느낌과 함께 밝고 좀 화사한 느낌이 있었다면은 시간이 갈수록 조금 더 무게감이 더해지고 조금 더 진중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런 조금 무게감이 있는 노트들도 더해지다 보니까 장미의 향도 조금 더 고혹적인 듯한 느낌으로 무르익어 갑니다. 그러면서 오드의 약간 깊은 우디향, 약간 미스테리하면서 sensual함도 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머스크의 또 sensual함이 또 포근하게 감싸주면서 네, 정말 완벽한 조합으로 블렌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어, 장미 오드 조합 중에는 이제 fruity함이 많이 들어가는데, fruity함이 뭐 카시스나 베리류 같은 그런 좀 잼 같은 좀 끈적끈적한 달콤함의 과일향이 많이 들어간 반면에 이 향수에서는 무화과가 들어갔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처음 보는 조합인 것 같은데 이 무화과의 조합이 앞에서도 강조한 것처럼 굉장히 굉장히 좋습니다. 장미랑 이렇게 잘 어울리는지 몰랐어요. 장미의 달콤함을 더해주긴 하지만 그게 너무 과하지 않게 밸런스를 잘 이끌어 가주면서 전체적으로 향이 굉장히 부드럽고 약간 화사한 듯한 느낌으로 이끌어 가주는 게 네, 너무 좋았습니다. 다만 앞에서도 이제 말씀드린 대로 파우더리함이 꽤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는 점은 요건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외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것도 정말 완벽한 향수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속력과 확산력도 비스트 모드일 정도로 굉장히 좋고, 그리고 블렌딩도 잘 돼 있고 완성도가 어마어마한 향수입니다.
아, 그 단점이 하나 더 있다면은 수색? 수색이 좀 진해서 흰 옷이나 아니면은 이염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옷은 좀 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걸 대비해서 이제 그 엠버 아우드 크리스탈이 또 있죠. 이제 투, 완전 투명한 수색을 가지고 있는 향수인데, 똑같은 향수인데 이제 그 수색이 없는 버전입니다. 수색 자체가 워낙 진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 점만 제외하면은 좋은 것 같아요. 가격대가 있는 향수이지만 제가 생각하기엔 충분히 그 값어치를 하는 향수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만약에 장미 오드 조합의 향수를 딱 하나만 선택할 수 있다면은 주저없이 고를 최고의 장미 오드 향수입니다. 그래서 엠버 아우드, 조금 더 로자의 느낌을 끼길 원하시면서 장미 오드 조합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너무나 너무나 추천드리는 향수입니다. 로자를 맡아보신다면은 요거는 꼭 맡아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다음으로 일 위로는 아, 이 향수는 거의 언급을 안 했었던 향수인데, 사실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어떤 향수를 일 위로 선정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만약에 로자를, 로자의 향수를 하나만 뿌릴 수 있다면? 이라는 질문을 저에게 던졌을 때 이 향수가 떠오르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향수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로자의 파픔 드 라니 삼 번입니다. 이 향수는 워낙 고가의 향수이기 때문에 제가 풀 보틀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데, 이렇게 이제 그 디스커버리 세트로, 아니 디스크, 어, 트래블 키트로 제가 가지고 있는 향수입니다. 근데 제가 너무 좋아해서 아, 정말 아끼고 아끼고 아끼어서 뿌리는 향수예요. 이 향수의 향 같은 경우에는 스위티 아우드랑 좀 많이 비슷해요. 근데 스위티 아우드에서 달콤함은 조금 줄이면서 조금 더 발사믹해지면서 거기에 가죽이 더해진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향이 조금 더 다크해지기도 하고 조금 더 컴플렉스하면서, 네, 뭐 물론 고급스러움은 여전히 남아있는 그런 향수예요. 근데 이 향수를 제가 왜 좋아하냐면은 과하지 않은 밸런스가 너무너무나 좋습니다. 메인 노트들을 봤을 때도 어, 이 향수가 향이 굉장히 강할 것 같아요. 특히 labdanum도 들어가 있고 가죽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 존재감이 굉장히 어마어마한 향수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맡아보시면은 생각보다 굉장히 섬세하고 약간 그 진중한 듯한 느낌이 있으면서 차분하면서, 하지만 또 향이 굉장히 선명한, 또 존재감이 있는, 네, 그런 밸런스를 가진 향수입니다. 그래서 과하지 않은 그 고급스러움, 요런 게 너무나 마음에 들었었던 네, 향수예요. 이 향수의 top note 같은 경우는 이제 장미의 달콤한 향으로 시작을 하는데, 장미의 향이 막 엄청 화사하고 그런 존재감이 강한 느낌이라기보다는 그 장미의 달콤함의 느낌이 많이 강조된 향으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플로럴이 강하진 않지만 약간 따스하면서 무게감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시작을 하게 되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향이 조금 더 ambery한 듯한 느낌, 약간 발사믹한 느낌이 또 많이 강조가 됩니다. 약간 cardamom, cumin 등 약간 따스한 spicy함이 이제 더해지게 되는데 향이 전체적으로 따스한 온기를 머금은 듯한 느낌이 있어요. 너무 온도감이 높지는 않지만 그래도 따스한 쪽에 속해져 있는 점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장미, 발사믹 같은 듯한 느낌, 이런 spicy한 듯한 느낌, 이런 게 각각의 캐릭터가 하나가 튀는 향이 없이 굉장히 잘 블렌딩이 되어 있고 조화로운 듯한 느낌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과하지 않은 밸런스, 이게 정말 좋았고요. 향이 전체적으로 부드럽고 약간 실키한 듯한 느낌이 또 있어가지고 복잡하기는 하지만 약간 차분하면서 그 섬세함이 너무나 아름답게 느껴진 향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잔향 쪽으로 가면은 가죽의 향도 올라오긴 하지만 또 머스크의 향도 있어요. 그리고 가죽의 향도 막 엄청 강한 느낌이라기보다는 약간 부드러운 듯한 가죽의 느낌, 은은하게 올라와가지고 전체적으로 어떤 향, 튀는 향 없이 딱 그 밸런스, 약간 육각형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안정적인 느낌을 보여주는 그런 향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 향수도 향이 굉장히 복잡해요. 스위티 아우드도 물론 조금 복잡한 듯한 느낌, 약간 컴플렉스한 듯한 느낌이 있긴 하지만 요거는 그거보다 조금 더 레이어가 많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재밌게 느껴졌고 거기서 느껴지는 약간 고급스러움도 있어가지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로자의 향수입니다. 근데 이 향수가 가격이 정말 비싸죠. 제가 알기로는 백만 원대로 알고 있는데 그 가격이 물론 단점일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좀 더 희소성이 있는 향수이고, 그리고 프레젠테이션이 정말 미쳤습니다. 프레젠테이션도 좋고, 그리고 향 자체가 워낙 제 개인적인 취향을 약간 저격한 향수이기 때문에 어, 로자에서 만약에 향수 하나만 쓸 수 있다면은 네, 선택할 그런 향수예요. 물론 네, 그런 뭐 다른 가격 같은 걸 조금 생각을 안 하긴 했지만 네, 그 정도로 향 자체는 정말 마음에 드는 향수입니다. 아 근데 약간 음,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제 개인적인 약간 생각이, 제 생-, 개인적인 어, 의견을 더하자면은 잔향을 어, 가죽향보다는 조금 더 musky하게 끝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워낙 musky함을 좋아하고 약간 로자가 ambergris나 머스크를 쓰는 방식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좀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뭐 그건 워낙 제, 그건 단순한 그냥 제 취향이고, 뭐 지금 상태로도 상당히 완성도가 뭐 높기 때문에 그냥 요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 의견이라고 생각, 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향수는 생각보다 은은하면서 섬세한 듯한 느낌이 있는 향수예요. 약간의 플로럴함, 약간의 smoky함, 약간의 달콤함, 약간의 ambery함, 약간의 가죽스러움, 이런 게 정말 좋은 조합을 보여주면서 완벽한 하모니를 그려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향수의 이름인 Parfum de la Nuit, 밤의 향수라는 이름에 이름보다는 생각보다는 조용하고 차분한 향을 가지고 있어요. 처음에 이 향수의 이름을 들었을 때 굉장히 화려하거나 존재감이 강한 향수, 약간 굉장히 sensual한 향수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전혀 아니에요. 정말 섬세하면서 차분하고 은밀한 듯한 느낌이 있는 향수입니다. 그래서 차분한 밤에 느껴지는 약간 은밀한 sensual함, 좀 그런 느낌의 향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향수가 가격이 정말 비싸기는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로자에서 한번 이 향수도 꼭 시향해 보셨으면 하는 향수예요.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생각하는 로자의 탑 향수 다섯 가지를 소개해 보았는데요. 물론 제 취향이 많이 들어간 향수들이기는 하지만 제가 생각에는 정말 정말 다 뛰어난 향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준비를 하면서 좀 많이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이 향수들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약간 근소한 차이로 약간 일, 이 점 차이로 이렇게 순위를 좀 매기게 된 것 같습니다. 이 로자라는 하우스가 워낙 고가의 하우스이기도 하면서 이제 국내 매장이 없어서 경험해보기 정말 힘들기 때문에 좀 많은 분들에게 환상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향수를, 향수에 입문하셨다면은 한 번쯤은 들어봤고 이제 좀 환상을 가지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본 바로는 생각보다 로자를 맡아보고 실망하신 분들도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요거는 향수라는 것 자체가 워낙 개인적인 부분이 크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하우스이지만 다른 분들께는 그냥 가격만 비싼 하우스로 받아들일 수도 있다는 점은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한번 강조해 드리지만 어, 가격이 높다고 향이 무조건 좋은 향수는 아닙니다. 로자 향수들 중에서도 정말 비싼 향수들이 많긴 한데 그 중에서도 제가 안 좋아하는 향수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그 머스크 아우드도 제가 맡아봤다가 조금 어, 물론 향이 나쁘지는 않은데 막, 어, 생각보다는 좀 평범하다고 느꼈었던 적도 많고, 미드서머 드림이나 여성 라인 향수들도 조금 실망했었던 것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든 로자의 향수들을 제가 좋아하는 건 아니고 그 중에서 좋아하는 향수들이 있다는 점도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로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향수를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은 경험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하우스인 것 같아요. 어, 정말 고가의 향수들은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는지를 경험해 볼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었고요. 하우스 자체가 워낙 클래식한 듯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런 클래식한 부분을 약간 모던한 느낌으로 조금 어, 재포장하려는 좀 느낌이 있기 때문에 또 그것만으로도 어, 어느 정도 값어치가 있다고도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로자의 향수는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향을 맡으면 맡을수록 또 그 레이어를 더 많이 느껴지고 더 다른 향으로 느껴, 다가오고 또 다른 느낌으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에 네, 한번 꼭 경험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국내는 어, 정식적으로 맡아볼 수 있는 곳은 없지만 뭐 미국에 가셔도 맡아보실 수도 있고, 아니면 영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에는 좀 접하기 쉬운 하우스니까 만약에 그럴 기회가 있으시다면은 꼭 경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향기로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